지난번에 우리 교회 이 땅 사러 갔어요. 땅 사러 갔는데 그때 계약을 하는데 한 자리에 앉아서 보니까 그 자리에서 막 5억씩 올라가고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은 팔 생각이 없는 거예요. 가만 보니까 팔 생각이 없어요. 우리 같이 간 사람도 아니 목사님 이거 너무 비쌉니다. 그럴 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필요하다라는 게 섰어요. 그러면서 그가 딱 얘기하면서 이 정도는 받아야 됩니다 하고 결과를 딱 할 때 그래요 합시다 해가지고 딱 사니까 그 사람이 팔기 싫은데 자기 배사 놓은 게 있으니까 계약을 해가지고 이 땅 산 거예요. 처음에 내놨던 거하고 우리가 살 때하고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몇 억 올라갔어요. 그 왜? 우리는 계획이 있잖아요. 비싸면 안 사고 싸면 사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예배당을 지어야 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는 가는 거죠. 잘못하다가 보면 사탄이 끌고 다니는데 속고 있을 수 있어요. 사탄도 그렇습니다. 명예 줄게, 이거 하면 명예 줄게, 이거 하면 돈 줄게 이러면서 자꾸 해가지고 점점 당겨갑니다. 이럴 때는 그 목적만 보는 게 아니라 그걸 끌고 가는 세력을 보면서 서요. 그리고 오히려 돌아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면 유혹하던 사람이 다시 찾아와서 따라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돈이나 명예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길 열어주는 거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거예요. 그게 지혜예요. 그런데 누가 뭐라 그러면 사람이 줄 줄 알고 그냥 막 하고, 까마귀가 고기 물어다 주고 까마귀가 떡 물어다 주니까 아이고 까마귀 아이고 이래가지고 까마귀한테 영광을 다 돌려버리니까 까마귀를 보낸 하나님은 뭐예요? 신앙인들이 지금 너무 하나님을 못 보고 현실만 보다가 보니까 자꾸 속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잠언서는 말합니다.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라는 말이죠.
지금 우리 잘못된 지도자들의 특징은 뭡니까? 자기 생각만 있지 백성들에게 비전을 제시 안 주지 않습니다. 비전을 제시를 해줘야 되거든요. 야, 우리나라가 선교 대국이 되게 하겠다. 뭐. 아니면 우리나라가 세계의 몇 등 국가가 되게 되고 이렇게 뭐 하겠다. 우리나라는 이런 나라가 뭐 돼야 된다. 이런 좀 비전을 제시해줘야 아이들이 공부도 하고 사람들이 희망이 있을 텐데, 비전은 제시하지 않고 매일 남 잘못한 거, 이상한 거, 타락하는 거, 이것만 제시를 해버리니까 지금 아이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역사도 다 뒤집어 놔버리고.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세계 최고의 되는 교회로 가는데, 나는 오늘 우리 아이들 보고 너희들 찬양 열심히 해서 우리 해외 공연 좀 가자. 미국도 가고 다른 데도 가서 마음껏 찬양하자. 꿈을 가져라. 한국만이 무대가 아니다. 이 지역에서 그냥 있는 것보다는 지역을 리드할 수 있는 어떤 교육, 복지 이런 프로그램으로 지역을 리드할 거니까 꿈을 가져라. 잘 견뎌라. 분명히 우리 때는 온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믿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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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다. 오늘도 어떤 분이 제 찬송가를 한 30곡 정도 영어로 번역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그래서 그걸 한번 그렇게 해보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감히 저도 생각도 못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든지 찬양하는 교회 정말 바르게 하려고 몸부림쳤더니 이제는 전 세계의 음악가도도 못하는 그 일을 우리가 통하여 하게 되고, 방송국에 가가지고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음악회 할 정도의 꿈도 꿨습니까? 저도 꿈을 못 꿨던 것이 현실로 왔어요. 여러분, 기적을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앞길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앞길에는 예측하지 못한 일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러나 목적지는 가나안이에요. 가나안 가는 길목은 뭡니까? 광야예요. 환경적으로는 견딜 수 없는 환경이에요. 그런데 구름 기둥이 딱 텐트같이 쳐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물을 마실 수 없는 환경이에요. 샘이 있나요? 반석에서 무슨 물이 나겠어요? 그런데 거기에 물이 났다니까요. 목적을 하나님 중심으로 선하게 가지게 되면 기적을 하나님이 만들어주는데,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은 자기 사람이 가는 앞길에 길을 열어주는 것을 여러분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믿어야 돼요. 강해야 돼요. 기죽으면 안 돼요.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주관을 가지고 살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한쪽에서 막 밀어붙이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게 하는 것이 아니라 딱 서서 복음으로 딱 서서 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 지난번에 막 목사님들이 몰려와가지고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정부에다가 예배에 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성명도 내고 좀 앞장서 주세요. 그럴 때 제가 뭐라 하는 거예요? 왜 성명을 내? 왜 정부에다가 예배 드릴 수 있는 자유를 달라고 그래? 예배 드려. 그러다가 박해하면 받아. 정부가 하나님이야. 그러나 내가 이 얘기는, 이거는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는, 이건 우리 크리스찬으로서의 교회를 위해서 하긴 하지만은 정부에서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것보다는 그냥 복음 전하는 거야. 그래서 막 법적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내 말을 듣고 다 안 했습니다. 박해 받아 그냥. 그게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걸어온 일인데, 오늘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지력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인생을 바로 세워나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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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강하게 가.